안녕하세요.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입니다. 오늘은 사월 사일 월요일 저녁입니다. 아, 오늘 그 방송하기 전에 여러분에게 죄송한 말씀을 드립니다. 아, 오늘 에, 구청장 그 공천 신청하는 서류인데 서류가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아. <laughs> 뭐 납세 필증, 또 주민등록 등본, 가사증명, 뭐 세금 납세, 하여튼 저에게 그 질문하는 그게 백사십 가지입니다. 백사십 가지. 번호가 백사십 가지 번호로 질문해요. 아, 그거하고 서류 띄고 댕기고 뭐 그렇게 하다가 아, 방송을 그 실, 실시간, 실시간 방송을 하려고 했었는데, 어, 기계 조작, 기, 기계, 기계가 제대로 말을 들이질 않아서 방송을 제대로 못 보내드리고, 어, 방송 소리가 잡음이 들리고 이렇게 하는 거 아마 여러분들 볼 텐데, 아, 죄송합니다. 그, 빨리빨리 삭제를 했어야 되는데 삭제를 못해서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어, 기계에 대해서 좀 제, 대단히 좀 대단히 정비를 해서 이제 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그래서 오늘 저녁 방송은 너무 늦었습니다. 지금 열 시가 다 돼가는데요. 여러분들, 어, 잠잘 주무 시간인데 이렇게 방송을 하게 돼서 대단히 죄송합니다. 어, 먼저 오늘 본 방송의 뜻은 민주당 무기한 농성 돌입, 국민의힘 정치개혁 입장 명확히 밝혀야. 참 웃기지도 않는 일이에요. 예? 백칠십사 명이나 되는 거대 여당, 저기 저 민주당이면서, 아, 이번에 그 중대선거구제로 바꿔야 된다고 지금 현재 칠십사 명이, 어, 민주당 의원들이 국회 본청 앞에서, 음, 농성을 하고 있답니다. <laughs> 난 백칠십사 석 되는 그 민주당이 현재까지 여당이죠. 이제 어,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하면 이제 야당이 됩니다, 여기는. 근데, 어, 농성을 한다. <laughs> 여러분들, 나 이런 제도 처음 봤어요. 아니, 백칠십사 석 되는 사람이 무슨 농성을 합니까? 난, 난 참, 지금 내가 볼 때는 무슨 프레임을 만들려고는 작전 같은데요. 지방선거를 앞두고 무슨 프레임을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거기서 지방선거에서 좀 만회하고 이득을 좀 볼까 하는 것 같은데 어처구니가 없습니다. 어처구니가 없습니다. <laughs> 난 이, 그러면 중대선거구라는 게 뭐냐면요.
지금은 그 구의원들이요. 지금 구의원들 얘기인데요. 구의원들이 한 선거구에 가나 번호로 두 명씩 선출합니다. 한 선거구에. 그래서 어, 두 명을 뽑는 구의원 한 선거구에 이제 두 명을 뽑는데요. 어, 그러니까 무, 무슨 갑, 뭐 동, 을, 동 영, 여기서 뭐 두 명을 뽑는다든가 이렇게 합니다. 이게 인구수 비례로 해서. 근데 두 명 뽑게 되면은 이게 이제 나눠 먹는 거예요. 이제 여당이 먹고 그다음에 야당이 먹고 대개 이렇게 많이 이루어집니다. 아, 근데 어, 지금 그거를 두 명 뽑는 걸, 어, 그 중대선거구, 그러니까 인근에 있는 동에 있는 인구를 합쳐가지고 세 명을 뽑거나 네 명을 뽑자 이런 얘기입니다. 중대선거로 늘려서 한다 이게요. 그래갖고 일, 이, 삼, 사 또는 일, 이, 삼 이렇게 뽑게 이렇게, 이렇게 만든다는 겁니다. 아, 이렇게 하는 이유를 내가 잘 모르겠어요. 두 명을 뽑는 데서 세 명이나 네 명을 뽑는다. 그러면 그 이해득실 따져서 어, 민주당한테 큰 이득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선거구, 선거가 얼마 남지 않은데 뭐 무슨 언제 바꿉니까? 내가 볼 땐 여기에 아주 꼼수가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 여기는 지방선거를 앞두고 어, 어떻게 좀 만회하고 좀 전선을 좀 바꿔보지 않을, 바꿔볼까 이렇게 하는 것 같아서 아주 어, 묘합니다. 묘해. 예? 백칠십사 석을 가진 거대 지금 여당이 에, 농성을 한다. <laughs> 참 웃기지도 않네요. 웃기지도 않아요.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다당제 개혁 등을 주장하며 사일 농성에 돌입했다. <laughs> 중대선거구제 도입 등 정치개혁안 처리를 촉구하기 위해서다. 더불어민주당 의원 칠십사 명은 사일 오전 국회 본청 앞에서 정치교체 행동선언을 통해 국민의힘의 막무가내식 정치개혁 의지 거부를 규탄한다. <laughs> 정치개혁하는 거, 아, 중대선거로 바꾸자 그런 걸, 아, 이제 국민의힘에서, 에, 그걸 어, 반대한다고 거부한다고 그걸 규탄한대요. 참 묘한 일이야. 좀 내가 볼 때는 꼼수를 또 부리는 것 같은데. 국민의힘을 향해 이인 선거구제 폐지법 심의에 즉각 참여하라고 강조했다. 그러면서 위성정당 방지법, 대통령 결선 투표제, 대통령 중임제 등 정치교체를 위한 정치개혁안에 대한 입장을 명확하게 밝히길 바란다고 요구했다.
이상하게 지금 말이에요. 임기도 며칠 안 남았는데 이제 와서 또 이렇게 한다. 이건 무슨 에, 꼭 꼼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이 좌파들은요, 꼼수 부리는 데는 아주 선구, 선, 저기 선수입니다. 예. 아, 그래서 지금 국회에서 농성을 부리고 있는 웃기지도 않는 일이 벌어졌다. 거대 여당이 농성을 한다. 어. 아, 뭐 여지껏 자기들끼리 그냥, 그냥, 그냥 국민의, 저, 국민의힘에서 뭐 어떻게 반대하거나 무슨 뭐 시정 요구나 뭐 무슨 대안을 제시하거나 이렇게 해도 일방적으로 밀어붙이고 이렇게 해왔잖아요. 근데 뭐 지금 와서, 어? 그 참 규탄한다. 그래가지고 농성한다. 무제한 농성한다. 이거 지방선거에 또 뭘 갖다가 또 작당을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참, 아, 참 희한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희한한 일이. 아, 오늘은 이렇게 방송을 여러분에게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음, 오늘 저녁인데 여러분들 저녁 식사 잘 하셨습니까? 방송에 늦어서, 늦어서 죄송합니다. 오늘 기계에 좀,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, 어, 그 방송을 하려고 했다가 못해서 잡음만 찍찍찍 소리가 나서 여러분들 많이 시끄러웠는데 여러분들 이, 그, 그것을 넘기시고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. 어, 빠른 시일 내에 조작을 해서 제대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널리 양해와 이해를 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권중광 티비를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참여하시고 여러분들 구독자를 좀 많이 늘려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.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이었습니다. 안녕히 주무십시오.